효율적이고 올바른 백스윙은 좋은 다운스윙으로 연결시키기 쉽겠죠. 하지만 잘못된 백스윙으로 인해 스윙에서 많은 문제점들이 나타나는데요. 오늘 영상에서는 좀 더 올바른 백스윙을 하기 위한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클럽 헤드의 궤도입니다. 셋업을 하게 되면 손은 몸보다 앞에 있고 클럽 헤드는 우리 손보다 앞에 있습니다. 이 위치와 간격을 잘 기억해 주세요. 백스윙을 시작했을 때 이 위치와 간격이 변하게 되면 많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. 예를 들어 클럽 헤드가 너무 안쪽으로 빠지는 경우는 클럽 샤프트가 너무 플랫하게 되고 팔이 몸에 붙게 만들어 많은 문제를 발생하게 합니다. 또 반대로 손이 몸에서 너무 멀어지는 경우는 클럽 샤프트가 너무 플랫해지고 백스윙을 할 때 몸의 회전을 방해를 합니다. 이런 분들을 위해 연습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지금처럼 스탠스 라인과 공 뒤쪽에 스틱을 두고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백스윙을 시작할 때 손은 스탠스 뒤쪽 스틱을 따라 올라가고 클럽 헤드는 공 뒤쪽에 있는 스틱을 따라 올라가면 됩니다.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손은 살짝 안쪽으로 빠진다는 느낌이 들 거고 오른팔은 왼팔보다 높다는 느낌이 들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몸의 회전입니다. 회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축을 지키는 건데요. 보통 이 축을 지키려고 지나치게 하체를 고정하고 상체만 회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하체가 너무 고정되어 있으면 회전 양이 부족할 뿐만 아니라 꼬임이 발생하더라도 그 힘을 다 쓰지 못합니다. 그래서 어드레스 때 균형을 잘 잡고 있는 상태에서 무릎과 발에 힘을 빼주세요. 무릎과 발에 힘을 빼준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와 골반을 뒤로 빼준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격파를 한다고 상상을 한번 해볼까요? 그 자리에서 격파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주먹으로 격파를 하기 위해서 오른쪽 어깨와 골반을 뒤로 많이 빼게 됩니다. 그러면 측면에서 봤을 때 회전한 것처럼 자세가 되어 있죠. 백스윙 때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어깨와 골반을 뒤로 뺀다는 느낌으로, 즉 회전한 것처럼 연습을 하시면 축을 잘 지키면서 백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론 팔입니다. 이 팔을 움직임에 있어서는 순서가 가장 중요한데요. 이 순서가 잘못되거나 꼬이게 되면 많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. 망치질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. 저희가 망치질을 하기 위해선 오른쪽 손목이 먼저 꺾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 팔꿈치가 꺾이겠죠. 골프에서도 마찬가지로 코킹과 힌지가 일어나기 전에 오른쪽 팔꿈치가 과도하게 먼저 접히는 건 올바른 순서가 아닙니다. Takeaway 때 확인을 하셔서 오른팔이 펴져 있는 상태에서 코킹이 먼저 이루어지는지 확인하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지금까지 효율적이고 올바른 백스윙을 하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연습 열심히 하시고요. 모두 멋진 백스윙을 완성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